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보는 주제는 바울의 기도입니다. 바울이 어떤 기도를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하여 하고 있는가에 대한 말씀인데요. 이것은 단지 에베소 교회 성도들만의 바울의 기도, 바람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성도들을 향한 바울의 바람이며 더 나아가 하나님의 바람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하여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내용이 어떤 것인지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먼저 바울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간절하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바람이 있는데 그것은 다름 아니라 하나님을 알게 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 말씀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우리가 성도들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알기를 원한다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바울이 알기를 원하는 것은 십팔 절 말씀부터 기록되어진 말씀인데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부르심의 소망, 두 번째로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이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능력의 지극히 크심, 이 세 가지를 너희들이 알기를 원한다. 오늘 바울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바울이 하나님을 알기를 원하고 우리를 부르신 소망과 또한 기업의 그 영광의 풍성함과 하나님의 능력의 지극히 크심을 우리가 알기를 원하는데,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이 하나님을 알 수 있는가, 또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부르심의 소망이나 영광의 그 기업의 풍성함이라든가 하나님의 지극히 크신 능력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여기에 대해서 오늘 십칠 절 말씀에 보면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십팔 절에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와 같은 의미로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바울은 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무엇보다도 지혜와 계시의 영을 통하여 하나님을 알기를 원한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바울이 사용하고 있는 이 지혜와 계시의 영, 물론 이것이 성령 하나님을 뜻하는 말인데요. 여기서 이 지혜라는 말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아는 지혜를 말합니다.
계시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감추어 놓으신 비밀을 말하고 있는데, 이러한 지혜와 이 하나님의 비밀인 계시를 알게 하시는 분이 누구냐? 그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혜와 계시의 영 하면 우리는 성령 하나님으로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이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를 원한다라고 바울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기를 원한다. 십칠 절 하반절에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라고 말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 알다라는 이 헬라어는 정확하게 알다 또는 충분하게 이해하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는 데 있어서 정확하게 그리고 충분하게 아는 것을 말한다라는 것인데요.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정확하게 그리고 충분하게 알 수 있느냐, 이해할 수 있느냐라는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경험함으로써 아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이 정확히 알다, 충분하게 이해한다라는 말은 경험되어진 지식, 경험되어진 앎을 뜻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경험하지 않고서는 알 수 없는 깊은 것들, 하나님을 경험하지 않고서는 충분하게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을 하나님을 경험함으로써 우리가 비로소 정확하게 충분하게 이해할 수 있고 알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성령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하시느냐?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십니다. 성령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셔서 하나님에 대하여 정확하게 그리고 충분하게 이해할 수 있고 깨달을 수 있도록 그렇게 역사하시는 분이 지혜와 계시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정확하게 충분하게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경험해야만 하는 겁니다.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우리가 경험하는 것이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어떤 피상적인 지식이나 그냥 단순한 우리 사람들이 알고 있는 그런 지적인 수준의 차원에서의 앎이 아닌 경험으로 알게 되어지는 정확한 것, 경험으로 말미암아 알게 되어지는 충분한 이해, 깨달음, 이것만이 오늘 바울이 말하는 하나님을 아는 것을 말하는 것인데요. 성령께서는 이것을 가능하게 하시는 하나님이 되신다라는 겁니다.
오늘 바울은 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바로 이런 하나님을 앎을 아는 자가 되기를, 하나님을 경험함으로 정확하게 하나님을 이해하고 충분하게 하나님을 이해할 수 있는 자가 되기를 지금 간절히 기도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동시에 이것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정확하게 충분하게 알고 이해하고 깨닫기를 원하십니다. 방법은 성령 하나님을 통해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을 그렇게 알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날마다 경험해야 합니다. 성령을 통하여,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날마다 경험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가장 일차적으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아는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 하나님을 아는 일차적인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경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하고 성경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경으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성경을 통해서 성령 하나님의 그 지혜와 계시의 영으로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정확하게 알고 충분하게 이해할 수 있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두, 두 번째로 바울이 알기를 원하는 것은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바울이 두 번째로 알기를 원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소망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떤 것인지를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 그런데 어떻게 이걸 알 수 있느냐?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심으로 라는 겁니다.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힌다라는 이 말의 뜻은 성령께서 우리의 어둠 속에 있는 눈을 성령께서 열어주신다는 그런 의미를 갖는데요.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령의 진리의 빛으로 비추어 주셔서 어둠 가운데 흑암 가운데 있는 우리를 이 진리의 빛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실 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우리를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으로 주시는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어떤 것인지, 이 모든 것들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능력은 얼마나 큰 것인지를 알게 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십칠 절 말씀과 같이 계속해서 이 십팔 절 말씀도 성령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 이것들을 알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자, 십칠 절에서는 하나님을 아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험하여 하나님을 아는 것을 말하고 있고, 십팔 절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예정하셔서 우리를 부르시고 자녀 삼으시고 또한 우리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을 주시는 하나님의 이 모든 구원의 역사를 통하여 너희가 이 모든 것들을 알기를 원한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르죠. 십칠 절에서는 하나님을 알기를 원한다 라는 것이고, 십팔 절과 십구 절은 하나님이 행하신 구원의 역사들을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 라는 겁니다. 지금 바울이 두 번째로 알기를 원한다라는 이 세 가지 구원의 역사를 지금 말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부르심의 소망이라는 겁니다. 이 부르심의 소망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정하시고 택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신 그 부르심을 말하는 거예요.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시고 예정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삼으신 그 부르심, 그 부르심의 소망은 결국 무엇이냐? 그것은 구원의 완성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부르셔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로 하여금 영광스럽게 하나님의 구원의 자녀가 되는 이 일, 이것을 위하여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는데, 이 부르심에 대한 소망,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서의 영광스러운 자리에 이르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소망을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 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를 하나님이 창세전에 예정하셔서 선택하시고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이 만드시고 삼으시기 위하여 우리를 그렇게 부르시고, 그래서 이것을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이 부르심에 대하여 우리는 아주 강렬한 소망을 우리가 알고 있고 그것을 계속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하는 겁니다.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께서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는, 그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소망을 너희도 알기를 원한다는 거죠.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그 소망, 하나님이 너희들을 향한 하나님의 그 기대, 그것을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 성령께서 너희의 눈을, 마음의 눈을 밝혀주심으로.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택하시고 예정하셔서 구원하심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영광스러운 기업의 풍성함을 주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소망이, 그 기대가 얼마나 위대한 것인지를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 오늘 바울이 지금 그걸 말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소망이 크시고 기대가 크신데 우리는 여기에 대해서 관심이 없다면 좀 뭔가가 문제가 있는 거죠. 오늘 바울은 그래서 나는 너희가, 너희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오늘 이 복음을 듣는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이 너희를 택하시고 부르신 그 구원에 대한 소망, 구원을 이루시고 너희를 완전하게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그 소망이 얼마나 위대한 소망인지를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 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소망이라는 것이 우리의 이 세상을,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지 몰라요. 이번 주 주일 오전에도 제가 하나님에 대한 소망에 대한 주제로 말씀을 전할 텐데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망을 지금 주고 계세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구원에 대한 소망이에요. 영원한 생명에 대한 소망, 우리에게 영원하게 살 수 있는 소망, 이것을 위하여 하나님 우리를 부르셨고 택하셨고 예정하셨고, 그래서 오늘도 우리에게 이 구원의 역사를 지금 이루어가고 계시는데, 이 소망을 너희들이 가지길 원한다. 알기를 원하고 갖기를 원한다는 거죠. 그냥 뭐 이런들 저런들 어떠하리 이게 아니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구원에 대한 그 완성의 그 하나님의 소망에 대한 그 기대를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 바울은 이 구원의 소망을 위하여, 부르심의 소망을 위하여 오늘도 바울은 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지금 편지를 쓰고 있는 거 아닙니까? 바울이 에베소에 가서 삼 년 동안 머물며 그들을 가르치고 물심양면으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고, 그것도 모자라서 다시 삼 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돌아가는 길에 밀레도에서 에베소 교회 장로들 다시 불러서 다시 그들을 권면하고 하는 이 모든 일들, 그것도 모자라서 자기 사랑하는 제자 디모데를 에베소로 다시 보내는 이 모든 일들, 이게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그 구원에 대한 부르심의 소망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는 이 바울의 간절함이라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완전한 구원에 이르고 영원한 생명을 갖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소망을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 오늘 바울이 그걸 말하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를 알기 원한다는 거죠. 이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은 두 가지의 의미가 있어요. 첫째는 하나님 나라에서, 천국에서 받는 그 기업의 영광을 말해요. 우리가 이 땅에서가 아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얻게 되어질 상급, 기업, 그 영광이 얼마나 풍성한가, 얼마나 위대한 것인가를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 둘째, 또한 너희들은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기업이다. 이 두 가지 의미를 말하고 있어요.
오늘 그래서 바울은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 무엇을 알기를 원하냐면 하나님께서 너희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얼마나 영광스러운 기업으로 너에게 주실 것인지를 너희가 그것을 알기를 원한다라는 거죠. 이 땅에서, 이 세상에서의 영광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영광과는 비교할 수 없는 것들이죠. 이 세상의 것이 아무리 화려하고 찬란한 영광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가 받을, 누릴, 얻게 될 그 영광, 그 기업의 풍성함은 이 세상과는 비교조차 할 수 없는 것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바울은 말하기를 나는 너희들이 하나님 나라에서 받을 그 영원한 영광스러운 기업의 그 풍성함을, 그 가치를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이 세상에서 고작 해봐야 여러분 우리가 이 땅 영광스러움이 뭐 오죽하겠습니까? 뭐 우리 눈에 보이기에는 대단해 보일지 몰라도 그것이 얼마나 찬란해 보일지 모른다 할지라도 그게 얼마나 여러분 오래나, 오래나 가겠습니까? 얼마나 그것이 오랫동안 지속이나 되겠습니까? 이 세상의 영광은 잠시 잠깐 있다가 사라져버리는 영광의 수준에도 이르지 못하는 그런 것들이지만 하나님 나라에서 얻게 되어질 영광은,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가 기업으로 상속받는 그 영광은 영원한 것으로 이 세상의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영원한 영광의 풍성함이라는 것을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라는 거죠. 이걸 우리가 알 때에 이 땅에서의 우리의 믿음의 수고와 믿음의 고난과 헌신과 섬김은 이것은 우리가 얼마든지 넉넉히 이기고도 남음이 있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가 얻게 되어질 그 영광의 풍성함, 그 영광의 그 가치를 알면 이 땅에서 우리는 얼마든지 수고할 수 있고 얼마든지 헌신할 수 있고 얼마든지 우리는 섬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이 말하기를 나는 너희들이 그 하나님 나라에서 얻을 영원한 영광스러운 기업의 풍성함을 알기를 원하고 또한 너희들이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기업이 되는 것을 알기를 원한다. 여러분 별로 뭐 감동이 없으시죠? 지금 여러분 표정 보니까 뭐 목사님이 혼자 저렇게 연락에 말씀하시지 그게 뭐요 하고 하신 그런 표정인 것 같은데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laughs> 잘 들어보세요. 이 땅에서의 영광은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이 땅에서의 찬란함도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여러분, 이 미국에 이 여러 많은 화려한 도시들이 많이, 많이 있는데 그 화려한 도시들 중에 손꼽히는 도시 하나가 있다면 라스베가스예요. 여러분, 이 라스베가스의 이 화려한 도시를 제대로 보려면 야경이죠. 이 라스베가스의 야경은요, 여기 투어하는 버스가 있을 정도로 이 라스베가스의 야경은 손꼽히는 세계적인 그런 야경이에요. 얼마나 휘황찬란한 불빛들이 막 그러는지 정신을 잃을 정도예요. 얼마나 어지러운지 막 그냥 분수대가 올라가기 시작하면 그 분수대를 통해서 비춰지는 그 네온 사인과 불빛과 음악과 이게 완전히 사람을 그냥 환상적으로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세상 말로 그냥 뿅 가게 하는 거죠. 그런데 말입니다, 날이 밝고 아침이 되어 라스베가스를 바라보면서 이야, 정말 환상적이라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아침에 일어나 본 라스베가스의 풍경은 사막 한가운데 있는, 라스베가스가 원래 사막에 있잖아요. 사막 한가운데 그냥 있는 그냥 건물 콘크리트 더미에 불과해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아니, 어제 그렇게 찬란하고 그렇게 휘황찬란한 우리들의 눈과 이목을 집중시키고 모든 것들을 사로잡았던 그 라스베가스의 그 화려함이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푹푹 찌는 더위와 함께 그냥 콘크리트 건물 조각만 남아있는 그런 의미 없는 쓰레기가 돌아다니고 있는 그런 천지의 그런 도시밖에 되질 않는 거예요. 아무리 화려해도, 세상의 영광과 세상의 부귀 영화가 아무리 찬란해도 그것은 결국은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오늘 그런데 바울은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 하나님 나라에서 얻게 될 그 기업의 영광스러움을. 여러분 좀 이해가 되시나요? 이 땅에서의 이 우리의 이 세상의 이 영광은 영광이 아니에요. 이건 그냥 잠깐 있다가 많은 우리의 눈속임에 불과한 그런 마술 같은 거예요. 트릭이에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나라에서 얻게 될 영광은, 그 풍성함은 영원한 것으로 이것은 이루 말할 수 없는 참된 영광이 되는데 나는 너희가 이것을 알기를 원한다. 이 세상의 것과 좋게 비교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오늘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나는 너희가 정말 이걸 알기를 원한다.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의 구원의 소망이 어떤 것인지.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로서 택하심을 받고 예정된 자로 하나님의 구원에 이르게 된 그런 구원에 대한 소망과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가 되기를 원한다는 것과 함께 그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받게 될 영광의 풍성함도 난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바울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의 힘의 위력으로 십구 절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실 능력의 지극히 크심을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이제 무엇을 알기 원하냐면 하나님의 힘의 위력이요. 그 하나님의 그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으로 믿는 자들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어요. 이걸 조금 정리하면 우리에게 부르심에 대한 소망을 주고 하나님 나라의 영광의 풍성함이 어떤 것을 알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위대하신 능력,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위대하신 능력. 여러분, 이것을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한 것이 이십 절 말씀이에요. 그의 능력이라는 거죠.
그의 능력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는데 그의 능력은 이십 절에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신 능력이다 라는 거죠. 나는 너희가 이 능력을 알기를 원한다. 하나님의 이 능력을 알기를 원한다는 거야. 우리의 부르심의 소망에 대하여 너희가 알기를 원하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얻게 되어질 천국에 대한 영, 그 영광스러운 기업에 대해서 난 너희가 알기를 원하는데 이 모든 것들을 이루시는, 이 모든 것들을 가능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위대하신 능력을 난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 그 하나님의 위대하신 능력은 두 가지예요. 첫째, 부활케 하신 하나님의 능력. 다시 우리를 영생하도록 부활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함께 아울러 그 능력이 이제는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히사 우리에게 베푸시는 그 능력을 알기로 한다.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힌, 오른편에 앉히신다. 하나님 보좌의 오른쪽에 앉는다. 이런, 여러 이런 표현들이 성경에서 가끔씩 자주 언급되는데 이것은 권세와 영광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사망과 생명의 주가 되시고 만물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주가 되시는 그 능력을 말하는 거예요. 나는 너희가 하나님이 너희를 부활케 하심과 아울러 우리의 부활의 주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생, 생명과 사망의 주가 되게 하시고 모든 만물을 통치케 하시는 그 하나님의 위대하신 능력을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 하나님의 능력은 상상할 수 없는 것이거든요. 사람을, 죽은 자를 영원히 부활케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임과 동시에 하나님의 능력은 이 모든 천지 만물을 다스리게 하시는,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위대하신 능력인데 이 능력을 난 너희들이 알기를 원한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바울이 이 에베소교회 성도들에게, 그리고 오늘 이 말씀을 읽고 듣는 저와 여러분 우리에게 이것을 알기를 원한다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첫째로 알기를 원하는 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알기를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험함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경험해요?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님을 경험하여 하나님을 우리가 정확하게 이해하고 충분하게 이해하도록 성령께서 말씀을 통하여 역사하시는 거죠. 두 번째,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베푸신 일들을 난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 우리를 부르신 구원에 대한 소망, 또한 이 모든 것을 얻게 하시고 영원한 천국에서 얻게 되어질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사 영원한 기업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의 그 위대하심, 나는 너희들이 이걸 알기를 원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바울의 이 간절한 기도 제목이 저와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루어지고 응답되어지는 하나님의 그런, 그런 기도의 제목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아시는 일에 성령을 통하여 하나님 말씀으로 정확하게 충분하게 하나님을 경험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를 부르신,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그 부르심의 소망, 구원의 소망을 여러분들이 아시고 영원한 천국에서 얻게 되어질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을 여러분들이 아시고 또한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위대하신가를 여러분들이 알게 되어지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 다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